그날 씨씨티비로 목격한 끔찍한 동물 학대와 가슴 아픈 유기 현장의 진실. 잔인한 주인에 의해 차에서 목덜미를 잡혀 바닥에 내동댕이 치는 그 섬뜩한 순간. 다리를 절뚝이면서도 냉정하게 떠나버린 주인을 마지막까지 따라갔던 애처로운 아이. 안쓰러울 정도로 검게 부풀어 오른 가슴과 배. 그 작은 생명이 뱃속에 또 다른 소중한 생명을 품고 있었어요. 일부 사연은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수의사님께 제가 찍은 사진을 보여드렸고 수의사님은 사진을 보고 말씀하셨어요. 수의사님이 하신 말씀을 듣는 순간 저는 너무도 충격적이었습니다. 강아지의 가슴이 검고 부풀어 오른 건 강아지가 임신을 했기에 젖이 차서 유선이 부풀어 올랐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즉, 이 강아지는 임신을 했던 거였고 간혹 임신으로 인한 호르몬 변화가 강아지의 컨디션과 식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이 너무도 충격적이고 믿기지 않았어요. 아마도 주인들은 강아지가 임신한 걸 알아차리고는 잔인하고 섬뜩할 정도로 치밀하게 유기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고 고의적으로 유기를 하고 갔던 거였습니다. 수년간 가족같이 지내던 강아지와 그 어미 강아지의 뱃속에 있는 새끼 강아지들의 소중한 생명을 아무 가책 없이 버린 거였어요. 더군다나 임신 중이던 어미 강아지를 그렇게 바닥에 내팽개치고 학대하며 버렸던 겁니다. 임신한 아이의 건강을 누구보다 챙겨주고 돌봐주어야 했던 주인이 그렇게 남들보다도 못하게 매정하게 버리고 간 거였어요. 임신한 어미 강아지는 누구보다 보호자의 손길과 보호가 절실했을 상황에 주인에게 가차없이 버림을 받았던 거고, 그 상황에서도 뱃속에 있는 새끼들을 위해 음식물 쓰레기통을 뒤지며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그동안 강아지는 새끼들을 임신한 상태로 누구보다 힘들었을 텐데 매일 가게에서 자기를 버린 주인을 기다리며 또 기다렸던 거예요. 그런 강아지를 옆에서 지켜본 저는 강아지가 너무도 안타깝고 불쌍하고 애처로운 생각에 눈물이 났습니다. 애완동물에 대하여 아무것도 몰랐던 저는 강아지에게 도움이 되고 싶었어요. 어떻게 하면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수의사님을 찾아가 여쭤봤어요. 수의사님은 몇 가지 현실적인 상황을 얘기해 주셨습니다. 첫째는 그 강아지의 주인을 다시 찾아주는 것이었는데 아마도 고의로 유기를 했기에 주인이 강아지를 유기한 사실을 인정할 리 없다는 것이었어요. 법적 처벌을 피하기 위해 주인은 유기가 아닌 분실로 주장할 것이라 했고, 설사 분실로 인정되어도 한번 유기한 강아지를 다시 데려가서 키운다는 보장도 없었습니다. 또한 다시 유기하거나 심지어는 지속적인 학대로 사망에 이르게 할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하셨어요. 이 방법은 절대로 추천하지 않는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둘째는 보호센터에 연락해 보호를 맡기는 방법이라 했어요. 출산 때까지는 보호센터에서 관리를 해줄 것이고 운이 좋으면 바로 분양이 되어 새로운 보호자를 만날 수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다만 최종적으로 새로운 보호자가 안 나타나거나 임시 보호자가 안 나타나면 안락사를 시킬 수도 있다는 경고의 말씀도 해주셨어요. 수의사님은 지금 현실적으로 위 두 가지 방법밖에 없다며 안타까움을 토로하셨어요. 곧 날씨가 추워질 테고 임신한 강아지가 안전하게 출산할 수 있는 환경을 고려해야 한다 하셨어요. 그나마 출산 때까지 일정 기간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두 번째 방안을 마지못해 추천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수의사님도 너무 안타깝기에 어떻게든 최대한 도움을 주고 싶으니 쉽지 않겠지만 강아지를 한번 데려와 달라 하셨어요. 그렇게 하루 이틀 강아지는 여전히 가게에 찾아와 본인을 버린 주인을 기다리고 있었고 그런 강아지의 안타까운 사연을 알게 된 저는 그 아이를 볼 때마다 감정이 북받쳐 오르고 눈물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같은 사람으로서 너무도 미안하고 죄책감이 들었어요. 저는 임신한 강아지를 위해 사료와 먹을 것에 더 신경 써주었고 아이가 맨바닥에 앉아있으면 추울까봐 바닥에 박스와 담요를 깔아두었어요. 그동안 정이 든 것도 있었기에 더욱 신경이 쓰였습니다. 날은 점점 쌀쌀해졌고 강아지는 임신 기간이 지날수록 힘들어했어요. 날이 추워진 어느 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결심했습니다. 조용히 앉아있는 강아지를 커다란 박스 안으로 옮겨 다시 동물병원으로 향했어요. 그간의 정이 있어서인지 강아지는 미동도 없이 저를 믿고 따라주었습니다. 수의사님은 강아지를 진료하셨고 위생 상태 외 큰 질병은 없고 아주 건강한 상태라 하셨어요. 또한 강아지의 뱃속에 있는 세 마리의 새끼 강아지들도 아주 건강히 자라고 있다고 하셨으며 약 한 달 뒤에 출산 예정이라고 하셨습니다. 너무나 다행이었어요. 건강한 강아지와 친절하신 수의사님께 고맙고 너무도 감사했습니다. 그 작은 생명이 뱃속에 또 다른 소중한 생명을 품고 있었어요. 자신은 주인에게 버려졌지만 자신이 품은 그 생명을 지키기 위해 지난 한 달간 쓰레기통을 뒤지며 영양분을 섭취했던 걸 생각하면 너무도 안쓰럽고 대견해 보였어요. 눈물이 나고 또 눈물이 났습니다. 저는 그 아이가 대견스러워 머리를 살포시 쓰다듬어 주었어요. 수의사님은 몇 가지 추가 검사를 하셨고 강아지의 몸에는 마이크로칩이 심겨져 있었어요. 등록된 주인의 연락처로 전화를 하셨습니다. 한 달 전에 키우던 강아지가 유기견으로 발견되었고 주인이 맞는지 물어보셨어요. 역시나 주인은 자기는 주인이 아니라며 발뺌을 했고 옆에서 그 소리를 듣고 있던 저는 그 주인의 무책임한 태도에 너무 화가 나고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결국 그 전화기에 대고 주인에게 물어봤어요. 차량 번호를 불러주며 그 차 주인은 맞냐고 물으니 맞다고 했습니다. 당신이 차에서 내리며 강아지 학대하고 유기한 거 다 알고 있고 고소하겠다고 했어요. 주인은 다시 발뺌을 하며 주인이 아니라는 변명만 하며 전화를 끊었습니다. 주인의 태도는 너무도 뻔뻔했고 일말의 양심도 없이 느껴졌어요. 몇 년을 함께 웃고 울고 가족같이 지내던 생명을 결국에는 가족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겁니다. 다음 날 저는 안쓰러운 이 아이를 생각하면 그들의 잔혹한 학대 및 유기 행위를 절대 좌시할 수 없었어요. 수의사님께서 확보해 주신 마이크로칩 정보와 씨씨티비 기록, 그리고 차량 번호를 증거로 그 부부를 동물 학대 및 동물 유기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뻔뻔하게 발뺌하던 그들이 큰 대가를 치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저는 우선 이 아이의 생명을 지키는 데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당장 어미 강아지와 뱃속에 있는 새끼가 걱정이었어요. 수의사님께서도 이 소중한 생명을 방치하기에 너무도 안타깝다 하셨습니다. 진료대에서 저를 바라보는 아이는 더 측은하게 느껴졌고 너무도 안쓰러워 보였어요. 온갖 감정이 주체할 수 없었어요. 이전 주인의 뻔뻔하고 괘씸한 태도와 자신을 버린 주인을 기다리고 있던 강아지의 감동적인 모습. 주인은 자기를 버렸지만 자기는 자신의 뱃속에 있는 아이를 지키기 위해 온갖 모진 생활을 견디며 살아온 아이의 대견스러움. 돌봄과 손길이 절실한 상황에서도 어느 하나 도움을 받을 수 없는 아이의 안타까운 상황. 온갖 감정이 북받쳐 올라 저는 아이를 바라보며 펑펑 울었습니다. 과연 이 아이와 뱃속에 있는 새 생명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상상하지 못했던 충격적인 삼 부 이야기. 삼 부와 전체 사연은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더 많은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